응. 아이린 언니야 일어나 해.
응, 하지 마. 하지 마. 음, 하지 마.
아린아 언니야 일어나 해.
음, 하지 마.
스쿨 가자 해야지.
하지 마.
스쿨 안 갈 거야?
나 갈 거야. 하지 마.
음. 아이린 잘 잤어?
응. 엄마가, 엄마가 내가 일어날 거야.
음. 음. <laughs> 아빠 어디 가라고?
이렇게.
다나 일어나 스쿨 가야지.
엄마, 어. 그, 오빠가 난 일어날 거야. 응.
음. 아니 일어나.
오빠가 가.
아빠 어디 가?
밖에.
왜?
나 혼자 있을 거야.
혼자 일어날 거야?
응.
아, 그래. 알았어. 어, 아린 가자.
어.
아린아 가자.